러너스 하이 소설을 위한 작은 이야기, 오늘은 열네 번째로 뇌과학에 따라 배우고 익히자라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이성이 아닌 감성에 의해 지배된다라는 말 들어보셨는지요? 그동안 인간은 사회적 동물, 또 합리적인 동물인 줄 알았는데 가만히 보면 사사로운 감정에 의해 움직이고 또 조그만한 일에 삐져가 중요한 걸 그르치는 아주 감성적이고 감정에 치우쳐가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마는 약간은 어리석은 존재라고 단정할 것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프로이트가 무의식이 지배하는 인간이라는 말을 끄집어내 가지고 처음에 혹독한 비판을 받긴 했지만 점점 이 말이 사실로 드러나고 있고, 그런 면에서 인간이 의식에 의한 지배, 또 이성에 의한 지배가 아니라 감성에 휘둘리는 아주 그 소소한 작은 일에 흔들리는 그런 존재라고 단정을 해보면 많은 걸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그냥 뭐 나온 이야기가 아니라 뇌의 작동 기제를 과학적으로 분석해 본 결과 증명되고 있는 객관적인 사실이라는 거죠. 뇌과학자들이 에프엠알아이 등으로 뇌를 스캔해 보면서 인간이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가, 인간이 어떤 일에 감성적으로 흔들리고 또 무의식적인 반응을 보이는가, 이런 걸 쭉 살펴보건대 뇌에 의해서 뇌가 주름진 그런 활동의 경험이 곧 자기의 정체성을 말해준다. 뇌가 곧 나. 그 사람의 삶이 오롯이 뇌에 반영돼가 뇌가 많은 걸 이야기해 준다고 과학자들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조나 레너, 레러라는 뇌과학적, 신경과학자가 쓴 책에 의하면 뇌는 많은 걸 어떻게 결정하는가?
뇌는 아주 이성에 의해서 결정하는 것보다 감성에 의해서, 순간적인 판단에 의해서, 여러 가지 상호작용에 의해서, 아주 동물적인 감각, 감각에 의해서 많은 걸 결정한다. 포커 선수, 또 뇌심리학자, 또 그 다음에 마케팅 담당자, 이런 여러 전문가들의 데이터를 분석해 본 결과 뇌가 어떻게 판단하고 결정하는지를 알고리즘을 분석해가 이런 책을 냈다고 아주 그 뇌과학자들이 안토니오 다마지오 같은 분들, 또 유명한 다중지능을 썼던 그런 분들조차도 이 조나 레러의 이 책을 아주 그 극찬하고 하는데, 결국은 인간은 뇌가 결정하는 알고리즘에 의해서 자기의 뭐 합리적인 이성보다는 아주 그 순간순간 감각적인 판단에 의해서 그 사람의 인생 주름, 그 사람의 수많은 경험, 켜켜이 쌓인 노하우에 의해서 판단하고 결정을 한다라는 이야기가 퍽 와닿았습니다. 특히 유발 하라리는 인간의 사회적 학습을 통해서 집단 두뇌로 문명을 창출했다고 하는데, 이런 인간의 이성적인 측면과 반대로 뇌의 지하세계, 시상하부라는 부분들을 우리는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뇌를 건물로 따지면 지상 일 층이 뇌 변연계, 감정, 정서가 좌우하는 이 한 뇌 기능 중에 오십, 육십 퍼센트가 뇌 변연계에서 움직이고 거기서 뇌가 작동하는, 우리 일상은 주로 뇌 변연계에서 돌아간다고 할 것이고, 이 층이 바로 대뇌 피질, 아주 그 인간의 자아실현, 이성적인 판단, 이런 부분은 건물로 치면 이 층이고, 지하가 바로 시상하부라고 합니다. 결국 이 공포, 분노, 성적인 부분, 또 아주 그 아픈 상처, 트라우마 이런 것들은 지하세계의 시상하부에 켜켜이 쌓이고 있는데, 이 시상하부가 뇌의 일 퍼센트로 아주 그 인간의 중요한 활동 중에 가장 생명의 기본적인 항상성 유지를 위한 중추라고 합니다. 사에프라 해가지고 피어, 또 푸드, 또 뻑, 또 인간의 아주 그 감성적인 타치를 위한 요런 사에프가 바로 뇌의 시상하부에 의해서 결정된다는데, 이 시상하부는 뇌의 일 퍼센트라고 이야기하면서 뇌의 가장 밑바탕에서 쾌감, 불쾌감, 공포, 분노 같은 정서의 표출, 또 온열, 한냉 중추 관장하여 체온 조절, 삼투압 수용체의 작용으로 음수 조절, 또 섭식과 포만 중추 관장해가 음식물 섭취를 조절하고 혈압, 당뇨, 유액 분비 등 순환기, 소화기를 조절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이 일 퍼센트가 <laughs> 가장 생명활동의 중요한 부분이죠. 생명, 살아있는 목숨의 이 중요한 기능이 바로 일 퍼센트가 되는 시상하부가 한다니까, 야, 참 아이러니하죠. 그 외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차지하는 뇌변연계, 그게 지상 일 층이라고 하고 이 층이 대뇌피질, 이 합리적인 이성 이런 걸 이 층에서 관장한다고 하는데, 솔직히 우리는 사람들이 이 층, 삼 층 올라가기 싫어하잖아요. 그냥 편하게 일상적으로 접근성이 좋은 일 층에서 주로 논다고 보면 쉽게 우리의 그 감정 정서로 인간이 움직이는 거를 딱 그 캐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한 지하세계, 시상하부는 아주 은밀한 그 뱀의 뇌라고 하죠.
이 뱀의 뇌가 바로 시상하부 그 파충류의 뇌라고도 하는데, 여기에서 가장 본질적인 인간의 공포, 분노, 또 먹거리, 또 성적인 것, 이런 게 여기서 다 결정이 되고, 또 도망가고 이런 피하고 이런 것도 여기서 결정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뇌를 딱 보면 이 에프엠알아이로 단층 촬영해가 보면 참 그 우리 인간이 과학적으로 얼마나 딱 그 객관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는지가 드러나는 것 같아요. 반면에 또 이 역설적인 게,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또 학습을 통해서 공포조차도 뛰어넘을 줄 아는 초인적인 힘이 있고, 또 인간의 욕, 욕구 오 단계, 마슬로우 욕구 오 단계처럼 이 생리적 욕구, 안전의 욕구가 채워지면 또 점점 더 높은 상층의 욕구, 자아실현 욕구로 올라가는 그런 또 특성도 있기 때문에 인간은 참 오묘하고 재미난 지구상의 존재인 것은 분명한 것 같아요. 뇌과학자 조셉 러듀는 뱀을 보고 사람들이 처음에는 그 놀라고 이러다가 뱀 모양의 그 장난감을 봐도 깜짝 놀라다가, 아, 이게 체험을 통해서 공포도 이건 뱀 모양을 했을 뿐이지 뱀이 아니다라고 아는 이상은 그냥 툭 건드리고 넘어가는 대뇌 피질이 제어를 하도록 또 이 지능이 높아지면서 그렇게 인간은 학습을 통해서 훈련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과학적으로 이런 단계를 거치면서 인간의 뇌 진화 과정이 아주 재밌는 것 같아요. 바로 그런 측면에서 심리학도 그 프로이트가 이야기한 그런 분석 심리학부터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 또 점점 더 진화해가 그 반두라를 통해서 사회인지 심리학 이런 것까지도 나오고, 또 생물의 어떤 본능적인 그 진화 심리학, 인간의 육체의 진화에 따른 것처럼 심리도 진화한다. 이거 생명체의 진화 논리에 따른 다윈이 그 진화를 이야기하는 했던 걸 심리학에도 진화 심리학이라고 또 따로 연구되고 있고, 그래서 참 이 학문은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오묘한 것 같아요. 또 알면 알수록 또 모르는 게 생기고, 이 아이러니 참 그래서 이 재미난 세상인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한 사람의 실체인 개별 정서, 아까 말씀드린 지상 일 층의 뇌변연계, 감정과 정서가 많은 걸 이야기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개별 정서 파악에 중요한 단서 제공되는 이 뇌의 분석, 이런 것들이 이제 과학적으로 증명되고 있어가지고 앞으로 더욱 뇌과학의 발전에 따라서 인간이란 무엇인가 많은 게 지금 그 파악이 되고, 또 인공지능 등을 통해서 더욱 인간이 객관적으로 한 단계 더 바깥에서 안을 다시 살펴볼 수 있는, 상자 밖에서 또 인간의 어떤 그 내면을 가지고 있는지 상자 안에서는 모르는 걸 상자 밖에서 다시 이제 분석 또 파악을 통해서 관찰학습을 통해서 그 존재의 특성이 밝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참 이래서 재밌는 것 같아요. 도대체 인간이란 무엇인가? 이걸 이제 과학적으로 점점 분석하고 또 뇌과학에 의해서 이게 증명되고 있기 때문에 향후 뇌과학의 진화 발전이 그래서 더욱 기대됩니다. 자, 우리 지하세계 시상하부에 대한 이야기 외에 또 인간은 여러 가지 그 자기 뇌의 활동에 따라서 인간이 그 도전 과제로 여러분들도 어떤 뇌 활동이 자기 신체나 또 뇌 인지 심리학적인 측면에서 활성화되고 있는지 한번 그 따져보는 계기로 우리 뇌 활동 중 자기는 어떤 부문이 가장 활성화되고 있는지 한번 그 짚어보는 의미에서 다음 중 가장 뇌가 활동이 풍부한 곳은 어디인가, 이런 부분들도 그 살펴보는 측면에서 좀 이따가 다시 살펴보기로 하고, 뇌과학의 비밀, 글리아 세포라는 걸 혹시 들어보셨는지요? 글리아 세포라는 게 바로 뉴런과 혈관을 연결하고 뉴런에 영양을 공급하며 유해물질 방어 역할을 하는 이 글리아 세포가 점점 그 뇌과학의 발전에 의해서 밝혀지고 있는데, 뇌의 신경세포는 출생 때부터 약 백사십억 개 정도 된다는데, 글리아 세포는 이 뉴런의 약 열 배가 되고 앞으로도 계속 뇌 뉴런은 성장이 멈추긴 하는데 이 글리아 세포는 계속 증식된다고 합니다. 죽을 때까지도 계속 글리아 세포는 늘어난다고 하니까 인간의 노화를 밝히는 비밀에서 이 글리아 세포가 큰 단서를 제공하고 있고, 노화 방지에도 아주 그 앞으로 그 뇌과학의 비밀로 블랙박스로 연구가 기대되는 그런 분야가 바로 글리아 세포라고 합니다. 뇌 종양은 신경세포가 아닌 바로 글리아 세포에서 발생된다고 하니까, 그래서 암치료도 이 글리아 세포가 핵심이겠죠. 또 글리아 세포는 뉴런의 어떤 활성화 매개체로서 앞으로 뇌과학의 키 맨으로, 키로서 더욱더 인간의 호기심을 끌고 있기 때문에 기대가 되고, 이런 글리아 세포를 비롯해서 뇌과학적인 접근, 또 인지심리학적, 철학적 접근이 필수적인데, 유명한 석학들이 한 말이 이런 뇌과학적 분석에 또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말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면, 프랑스의 현상학자 메를로 뽕띠는 마음의 자율성과 창의성을 강조하고, 이게 몸의 철학, 인간이 몸이 그동안에는 좀 무시당해왔는데 몸을 중심으로 인간의 마음을 다시 또 되살려내고, 인간이 그 마음의 자율성이 아주 그 인간의 독창성, 창의성을 그 좌지우지하는 중요한 기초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점점 이런 메를로퐁티 이야기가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고 있어가 이 석학들의 이야기가 그래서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비트겐슈타인은 독일의 철학자로 인간의 의식에는 본성이라는 게 없다. 인간의 내면에 본질은 없다. 우리가 그 유신론적인 측면에서 그 성선설, 성악설 이야기했는데 이건 다 거짓말이다. 인간은 그 안에 텅 비어 있기 때문에 본성이란 게 없고 만들기 나름이다 라는 이야기가 불교 철학적인 접근하고 또 비슷해가 아주 인상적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니엘 데닛은 마음은 뇌가 만들어낸 가상현실 또는 환상이다. 인간은 결국은 물리적인 존재로 뇌 활동, 뉴런과 이 불꽃 튀는 스파크가 일어나면서 상호작용에 의해서 뇌회로가 만들어낸 지도 또는 가상현실, 이게 바로 마음이기 때문에 앞으로 그 인간을 다루고 인간을 연구하고 리더십을 그 발휘하는 데 있어서는 바로 마음을 움직이게 하고 마음을 끌어내는 게 이래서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아까 이야기했던 그 자신의 뇌 중 가장 활동이 풍부한 곳은 대뇌피질. 이게 이제 전두엽에 있는 대뇌피질. 아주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을 관장하는 곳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뇌 변연계. 이거는 이제 일 층에 있는 가장 우리가 드나들기 쉽고 많은 일상의 활동이 여기에서 관장되고 있다고 이야기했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시상하부. 자신의 뇌 중에 시상하부가 좀 가장 활동이 풍부하다. 뭐 이런 말 하면 좀 <laughs> 뭐하지만 아주 본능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런 뭐 측면이 강하다면 시상하부를 꼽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뇌랑, 좌뇌와 우뇌, 감정과 이성을 관장하는 이 좌뇌 우뇌의 중간에 그 균형추 역할, 뇌랑, 이 부분이 좀 활성화되어 있다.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그 균형 감각이 뛰어나고 중재자 역할이 뛰어나겠죠. 그래서 이 퀴즈로 자기는 딱 직관적으로 볼 때 대뇌피질, 또 대뇌변연계, 시상하부, 뇌랑 이 중에 어떤 게 가장 활동이 왕성하다고 생각하는지 한번 짚어보시기 바랍니다. 스스로를 되물어 보시고, 저의 <laughs> 경우는 가만히 보니까 좀 이 뇌 변연계, 뭐 보통의 사람처럼 일상적인 감정에 의해서 지배받는 뇌 변연계가 가장 활동이 풍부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막 이 일희일비하고 막 그냥 이 하루하루 그냥 막 충동질, 또 감정의 기복이 심한 그런 측면으로 저는 이번 뇌 변연계가 가장 활동이 풍부한 게 아닌가. 여러분들은 어디인 것 같습니까? 그 마슬로의 욕구 오 단계 가장 그 자기 실현, 자아 실현이 뛰어난 대뇌 피질형 인간이십니까? 아니면 감, 감정 밑에 아주 그 지하세계의 풍부한 시상하부? 하여튼 자기가 요즘 활동이 또 어디가 풍부한지 한번 이런 기회를 통해서 되짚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이러닝 연합회가 이천이십사 년 그 이상희 회장님 이후에 새로운 제이 기 유러닝 연합회를 꾸려가면서 울트라 러닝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에이아이로 인한 대변혁의 시대에 궁극의 배움을 지향하는 ultimate, 평생에 걸쳐 배우고 달리는 lifelong learning and running, 디지털 대전환 시대를 선도하는 transformation, 탁월한 회복 탄력성을 지닌 resilience, 언제 어디서나 접근 가능한 accessible, 이 영어 단어의 첫 글자를 따서 울트라를 화두로 삼아서 울트라 러닝을 계속 그 슬로건으로 내세우면서 열심히 배우고 달려볼 생각인데요. 저희 유러닝연합회가 그 마라톤 울트라 러닝처럼 계속 그 학습에 있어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그런 측면에 이제는 뇌과학적 분석에 따라 가지고 한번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을 창출하는데 이바지해 볼 예정입니다. 화이팅!